릉같습니다. 란입니다. 이제는 랩 시뮬레이터까지 나왔습니다. 다양한 시뮬레이터 게임이 있지만 랩을 하는 시뮬레이터는 되게 신박하네요. 게임하는 방법을 좀 읽어보죠. 콘서트에서 랩을 하라고? 그리고 호텔에서 랩을 해서 돈으로 바꾸고요. 다양한 랩에 필요한 장비를 사는 것 같습니다. 역시 상작강도 필요하고, 그리고 랩하는 래퍼를 컴퓨터에 배치를 하라고 하네요. 자, 뭐 여기까지 알아봤는데 뒤에 있는 친구가 지금 랩을 하려고 하는 희망생인 것 같습니다. 자, 좀 얼굴 좀 보도록 하죠. 오, 마치 케이팝 아이돌 같이 생겼는데요? 콘서트장에 가자! 랩을 얼마나 잘할지. 아, 음악을 틀고 하고 싶은데 그게 못하니까. 자, 마이크가 있고요. 여기가 무대 위인 것 같습니다. 오, <laughs> 랩은 내가 하는데? 입에서 불 나오는 것 봐. <laughs> 오, 사람들 모였어, 사람들. 쇼미더머니! 쇼미더 잼민! 이게 로블록스판 쇼미더머니인가? 아, 열정을 다 태웠어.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제. 나가자고. 자, 호텔로 갑니다, 이제. 그리고 여기서 랩을 클릭하고요. 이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? 아, 여기서도 클릭을 해줘야 되네. 저의 열정을 불태워서 랩을 돈으로 바꿔주고 있는 모습. 음반을 파는 거라 보면 되겠나? 그리고 오른쪽 친구는 뭐 하는 거지, 지금? 자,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, 얘는 뭐 하는 거야? 아, <laughs> 뭐지? 얘도 얼굴이 잘생겼는데? 그것보다 이 친구는 아무래도 저의 랩을 만들어주는 그 작곡가 그런 게 아닐까요? 돈도 얻었으니까 상점을 가보자고요. 밸런스 있게 구입, 클릭당 8 열정, 그리고 클릭당 8돈. 돈 버는 건 어렵지가 않아 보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야? 내 래퍼가 뭔가 다이아를 캐고 있는데? 자, 다시 한번 마이크 켜주고요. 아, 이거 뒤에는 뭐하는 인물이냐고! 왜 뒤에서 어울리지 않는 춤을 추고 있는 거야? 이거 트로트 춤 같은데요? 쇼미더 잼민! 잼민이들이 좋아하는 로블록스! 로블록스 안에가 끝. 자, 다음에 오겠습니다, 여러분들. 랩 끝나니까 다 도망간다. 그리고 이 키를 누르면 자동차. 아, 래퍼에 어울리지 않은 그런 자동차인데 미국 랩 뮤직비디오 보면은 되게 건방지게 자동차 타거든? 그런 느낌을 표현한 것 같아요. 지금 팔 하나 삐져나와 있습니다. 여기서 무자비하게 녹화를 해주고 벌써 3,000원. 돈 버는 거 어렵지 않아? 너는 옆에다 빨리 자꾸 만들어. 다음 곡! 지금 물 들어올 때 다음 곡 빨리 만들어야 된다고. 알겠습니다. 빨리 가겠습니다. 이 친구는 뭐 뒤에 있는 뭐 백댄서? 연습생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돈도 생겼으니까 안 가본 데 가보자고. 자, 여기 뭐야? 뭐지? 아, 문신 같은 걸 할 수 있나봐. 역시 래퍼들은 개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남들과 뭐 똑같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보석 같은 거 <laughs> 뭐야 진짜. 도로에 똑같이 깔려있어. 오케이, 돈도 벌었겠다. 우리 소속사를 좀 꾸며보자. 어떤 걸 쇼핑하지? 돈이 근데 이게 달러가 아니라 이상한 골드가 필요한데? 이건 어디서 얻는 거야? 나 나가자, 나가자. 이거 되게 근데 그 찐따같이 듣는데? <laughs> 쇼핑카트를? 업그레이드 소드? 오, 여기 검. 우리 소속사 친구한테 이 검을 일단 선물해주도록 하겠어. 이 도끼. 그래, 그거 들고 나를 디스하는 래퍼 있으면은 찍어버려. 다시 한번 콘서트장. 자, 춤 빨리 추라고. 사람들 이렇게 안 와. 온다 온다 온다. 오면 불러야 돼. 오면 불러야 돼. 아니 뭐야, 왜 가는 거예요? 빨리 돌아와. 하고 있어. 나 지금 랩하고 있다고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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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올 때까지 기다리자. 자, 사람들 올 때까지 기다리고. 뭐야, 나 뭐 더 진, 뭐지?
내 랩이 구데기인가? <laughs> 안되겠다. 내 랩을 모욕받다니. 이것만큼 더러운 일이 없어. 당신을 다음에 기다려. 내가 최고의 랩을 뽑아오도록 하겠어. 다음에 나한테 신발 던지는 친구 있으면은 그걸로 처리해. 예, 알겠어요 사장님. 내 랩을 무시받다니. 그래도 돈은 벌린다고. 이런 랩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. 하여간 사람들 랩도 모르면서 이해할 수가 없구만. 이해할 수 없어. 오, 이번 랩은 좀 더 되나봐. 뭐 던지는 사람이 없어. 오, 그래 파이어. 어느새부터 로블은 재미없어. 이건 하나의 똥게임 혹은 잼민게임. 난 현금보다 로벅스가. 뭐야 여러분들 나한테 엄청 던지는데? <laughs> 미국 감성이라 그런가? 뭔가 안 맞나봐 지금 이 노래가. 설마 내가 로블록스 재미없다고 해서? 어느새부턴가 로블은 재밌어. 보자. 오, 로블 유저들을 무시하면은 돌을 맞습니다. 조심하세요. 자, 돈 다 빨아먹었으니까 가자. 이번에는 3만원이나 모였기 때문에 좋은 걸로 업그레이드 하자고. 근데 너는 업그레이드 어떻게 시켜주는 거니? 이건가? 여기 뭐야? 박스를 돈으로 깔 수 있네? 오케이. 오, 얼마야, 얼마. 엄청 비싸. 이것도 비싸고, 이거 은색 까자, 은색. 아, 오케이. 컴퓨터. 돌려, 돌려, 스킵! 돈 많다고 1.8배. 나의 작곡가 친구도 업그레이드 시켜줘야겠어. 그리고 한 번 더 돌려주고요. 아, 스킵을 할 수가 없어. 너무 빠른데? 제발 200%. 아, 180% 왼쪽에 있었는데 다시 리셋, 리셋. 제발 200%. 200% 떴다. 아, 100%도 필요 없어. 스킵. 20% 최악. 역대급 최악이네. 오, 200% 떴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한번 바꿔볼까? 어떻게 바꾸는 거야 근데? 여기서 200% 클릭. 아, 오케이. 와, 이거 작업 능률. 이 친구가 더 캐주얼하게 생겼네. 그리고 컴퓨터도 바꿔주면 되겠죠? 이야, 컴퓨터 2대. 자, 업그레이드 된 걸로 한번 가자고. 사람들 올 때까지 클릭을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. 이게 클릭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뭐야? 또 던지는데요? 클릭, 아, 여러분들 랩을 늦게 하면 던지는구나. 자, 늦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늦게 하면 사람들 도망가는 모습, 그리고 뭐 던집니다. 먼저 사람들을 많이 많이 모아주도록 하고요. 좀 불타오를 때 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왔나? 많이 왔나? 오케이. 난 까만 리무진 보면 몸을 던졌지. 민식이법 나를 위한 거야. 합의금 받기 위해 몸을 던졌지. 민식이법 때문에 난 효자가 됐지. 까만 리무진 보면 몸을 던지지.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말이야 몸을 던지고 합의금 받아내지. 우리 집을 살린 나는 끄끄끄끄끄끄끄. 불타올랐습니다. 다 간다. 엄청 많이 왔네. 아, 이 자동차도 스포츠카로 업그레이드 시켜줘야 되는데. 자, 새로운 핫도그 바이크 go go. 까만 리무진 보면 나는 몸을 던졌지. 민식이법 나를 위한 거야. 불티나게 팔리고 있어. 자, 여러분들 제가 막 많이 해봤는데 이게 사실은 랩하고 그런 게 끝인 것 같아요. 마지막 랩을 해보도록 할까요? 쇼미더 잼민! 후!
오, 여러분들 순식간에 1000개, 10,000개 돌파. 자, 사람들이 많이 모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랩은 회전초밥. 빙빙 돌아가는 회전초밥처럼 영원히 계속 돌 것처럼 빙빙 돌아가는 잼민이 머리처럼 인생은 뇌절목마 단단. 와, 오, 물병 2개밖에 안 맞았습니다. 이 정도면 <laughs> 상당히 나쁘지 않은 수준. 오, 마지막에 쓰레기 던지는 거는 여기 그 미국만의 감성인 것 같아요. 잘 불렀다는 거겠지? 열정을 다 채웠다고. 아, 여러분들 여기 새로운 게 또 있네. 이 7단계까지 있습니다. 딱히 기대가 안 되는데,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 바이바이. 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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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릉.